2박 3일 동안 속초에서 먹은 16개 중에 여기만큼은 무조건 가야 한다. 광고 없고 실패 없는 현지인 찐맛집 딱 6곳만 뽑아봤습니다. 이것만 보고 가시면 속초 여행 동안 쓸데없는 돈 낭비, 시간 낭비 다 줄일 수 있으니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는 옛날수제비. 이거 하나만 먹고 와도 속초 여행은 성공이다 할 정도로 기가 막힌 속초 최고의 장칼국수를 파는 집인데 진한 조개 육수 감칠맛에 투박한 면발이 진짜 끝내주는 곳입니다. 두 번째는 아바이회국수. 부드러운 가자미회 가득 들어간 회덮밥과 회국수를 파는 곳인데 소면 듬뿍 들어간 회국수도 좋지만 이 회덮밥이 진짜 기가 막히는 곳입니다. 세 번째는 코끼리 분식. 속초시장 외곽에 있는 분식집인데 다른 거 필요 없이 하루에 800개 넘게 나간다는 이 꽈배기 맛이 진짜 기가 막히니 최대한 많이 사오시는 거 추천드리고, 네 번째는 전원식당. 성시경님 유튜브에 나온 두루치기 집으로 아침 7시부터 웨이팅해야 하지만 맛 하나만큼은 진짜 끝내주는 두루치기와 된장찌개를 맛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치커리 생구이는 아파트 상가에 있는 진짜 로컬 한우집인데 살면서 먹어본 모든 한우 통틀어 최고점 이상인 한우 투뿔과 돌판에 끓여 먹는 된장찌개가 기가 막히는 집입니다. 마지막 한 곳은 산동반점으로 주문하자마자 바로 볶아준다는 속초에서 제일 가는 간짜장집인데 진짜 옛날 정통 스타일로 볶아주는 간짜장이라 제발 동네 중국집들이 여기에 반만 따라해줬으면 하는 미친 맛입니다. 진짜 마지막으로 완도회 식당도 소개드리려고 했는데 늦잠 이슈로 못 다녀왔고, 아무튼 속초 여행 다른 데 가지 마시고 여기 중에 두 군데만 가도 성공이니 꼭 저장하고 주변 사람들한테 공유하세요. 끝!